AI와 인간의 대화, 미래의 일자리에 대한 통찰. 인공지능, AI, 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최근 몇 년 동안 많은 논의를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 최근에 한 사용자와 AI 챗봇인 코파일럿과의 대화에서 이 주제에 대한 흥미로운 통찰이 나왔다. 사용자는 코파일럿에게 AI가 세 가지 대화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지 물었다. 코파일럿은 이에 대해 정확한, precise, 친절한, friendly, 그리고 창의적인, 크리에이티브 스타일이 있다고 답했다. 이들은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다르게 적용된다. 사용자는 이에 대해 이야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중요하다고 지적했다. 정확성, 균형, 그리고 창의성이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코파일럿은 이에 동의하며 이 세 가지 요소가 모두 중요하지만 그중 어느 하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설명했다. 사용자는 이어서 코파일럿이 이전에 만들었던 이야기를 다시 꺼내올 수 있는지 물었다. 코파일럿은 이에 대해 사용자와의 대화를 저장하거나 기억하지 않으며 이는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답했다. 사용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파일럿이 긴 이야기를 입력하려고 할 때 이를 여러 부분으로 나누지 않고 한 번에 전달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코파일럿은 이에 대해 이는 기술적인 제한으로 인해 현재로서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사용자는 마지막으로 AI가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다는 주장이 합리적인지 물었다. 코파일럿은 이에 대해 AI는 특정 업무를 자동화하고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는 일부 직업을 위협할 수도 있으며 AI는 여전히 인간의 창의성, 판단력, 그리고 감성을 완전히 대체할 수 없다고 답했다. 이 대화를 통해 AI는 도구일 뿐이며 그 사용법을 잘 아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AI의 발전은 계속될 것이지만 그것이 인간의 직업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과 업무를 보완하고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진행될 것이다. 이는 교육, 정책, 그리고 사회적 대화를 통해 이루어져야 할 중요한 과제이다.